성탄절을 맞아 도내 성당과 교회에서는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미사와 예배가 열렸습니다. 또 도심 상점가에는 성탄절 분위기를 즐기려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경건한 분위기 속에 성탄 미사가 열린 성당. 아기 예수의 탄생을 경배하는 성가가 성당 안에 울려 퍼집니다. 신자들은 예수의 탄생을 기리며 온누리의 사랑과 평화가 가득하기를 두 손 모아 기원했습니다.
복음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분을 받아들이는 이에게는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성탄은 예수님의 탄생만이 아니라 우리의 새로운 탄생입니다.
학생들이 성탄의 기쁨을 경쾌한 율동으로 표현합니다. 성탄절을 맞아 교회에서도 예배를 올리며 세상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가르침이 널리 퍼지길 기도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빛이 밝은 별처럼 빛날 수 있도록 여러분도 포기하지 않고 이 진리의 길을 걸어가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캐럴이 울려 퍼지는 도심 상점가에는 들뜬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시민들은 대형 트리 앞에서 사진을 찍으며 잊지 못할 추억을 남깁니다. 가족과 친구 단위의 쇼핑 인파가 몰리면서 상점가는 모처럼 활기가 넘쳤습니다.
이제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눈이 안 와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여섯 명의 친구들이랑 같이 나와서 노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성탄의 기쁨과 축복 속에 아기 예수가 전한 나눔과 행복이 가득한 풍요로운 하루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녹색 건축을 활성화하기 위한 과제를 모색하는 기획뉴스 일곱 번째 순서입니다. 오래된 대형 건물들은 에너지 소비가 많고 또 그만큼 탄소 배출량도 엄청난데요. 일본 교토시는 오래된 건물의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한 녹색 리모델링을 적극 추진하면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송원일, 김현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본 교토의 관문이자 랜드마크인 교토역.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된 이곳은 지하 삼 층, 지상 십오 층, 연면적 이십사만 제곱미터로 일본에서 가장 큰 기차역 가운데 하나입니다. 호텔과 쇼핑센터, 영화관 등이 들어선 복합 상업시설로 이용객은 하루 평균 칠십만 명, 연간 이억 오천만 명이 넘습니다.
초대형 건물이다 보니 에너지 다소비 건물이자 탄소 배출의 주범이라는 오명을 떠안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커다란 건물에서 소비되는 막대한 양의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 녹색 리모델링을 대대적으로 추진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건물을 감싸고 있는 유리를 고단열 제품으로 교체했습니다. 가스를 이용해 냉방과 난방, 온수 공급을 하던 설비도 모두 바꿨습니다. 전기로 가동하는 냉방 설비를 도입하고 전기 히트펌프를 설치해 난방과 온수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에너지 비용이 삼십 퍼센트 줄고 탄소 배출량도 연간 오천 톤가량 감소했습니다.
京都駅ビルは京都市内でさんばんめにシーオーツーを排出する建物でした。まあ、今回のリモデリングをすることによって、えー、かなりのシーオーツー排出量に削減に貢献できました。
교토시는 교토역에서 거둔 녹색 리모델링 효과를 바탕으로 다른 대형 건물에 확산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토 시내 상업과 업무용 건물에서 배출되는 탄소양은 전체의 사십 퍼센트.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교토시가 대형 건물의 녹색 리모델링을 핵심 전략으로 추진하는 이유입니다.
エネルギー効率の悪い建物は電気とかあのガスとか浪費していきますので、そういうのを一刻も早く抑えるにはですね、新築だけやとあまりにも少ないごじゅうぶんのいちしかあの対策してないこと。
교토시는 지난해부터 삼백 제곱미터 이상 건물에 재생에너지 설치를 의무화했습니다. 동시에 민간 건축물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탈탄소 리모델링을 하는 경우 사업비의 삼분의 일, 최대 오억 원까지 지원합니다. 규제만 하는 게 아니라 지원도 하겠다는 것입니다. 오래된 건물이 많은 도시 특성을 감안해 교토시는 녹색 리모델링을 강력하게 추진하면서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일본 교토에서 엠비씨 뉴스 송원일입니다.
제주도 산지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주 전 지역에 강풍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순간 풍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내일 늦은 오후까지 제주도 산지에 최고 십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또 해안 지역에도 일 센티미터 안팎의 눈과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 도에서 삼 도로 평년보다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 제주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새벽 세 시 십 분쯤 제주시 구좌읍의 한 양식장에서 불이 나 비닐하우스 등을 태우고 삼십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넙치 치어 일부가 폐사하면서 천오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양식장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십 분쯤 제주시 연동 제주도의회 주차장에서 육십 대 여성 운전자가 몰던 승용차가 주차장 구조물과 부딪혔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가 다쳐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차량이 급발진했다는 운전자의 진술과 차량 블랙박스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주 농산물 유통을 위한 내륙 물류센터가 충청도와 강원도에 추가 설치됩니다. 제주도는 현재 경기와 경북, 전남 등 세 개의 권역에서 운영하고 있는 통합물류센터를 내년 초 충청도와 강원도에도 추가해 상반기 안에 전국 단위 통합물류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또 중대형 유통업체 중심의 물류체계를 소비자 직거래까지 확대하고 노후 장비 교체 등을 통해 물류 여건 개선 사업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제주 지역 인구가 감소세로 접어들면서 인구 유입을 반기는 도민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제주도가 공표한 이천이십오 사회지표에 따르면 인구 유입에 대한 인식조사에서 긍정적 인식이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 이십사 점 이 퍼센트와 비교해 두 배 가까이 높았습니다. 반면 부정적 인식은 이천십구 년 사십 점 구 퍼센트에서 올해 십칠 점 오 퍼센트로 줄었는데 인구 증가세가 둔화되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순유출로 전환되면서 인식에도 변화가 생긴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편 제주 생활 적응이 어려운 이유로는 언어와 관습 등 지역 문화 적응이 사십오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지역 주민과의 관계, 일자리 부족 등의 순이었습니다. 내년 일월부터 보훈수당이 모두 인상됩니다. 보훈 예우수당과 참전 유공자의 배우자가 받는 복지수당은 매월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으로 이만 원씩 오릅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